안녕하세요. 이거 일회용 반찬통인데요. 여기다가 숙주를 한번 길러보려고 합니다. 어, 이게 물빠짐이 없기 때문에 여기다 구멍을 내야 돼요. 숙주는 물빠짐이 좋아야지 썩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한번 구멍을 내보겠습니다. 이, 저희는 송곳으로 하고 있어요. 송곳으로 이렇게 편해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내면 돼요. 조금 크게 이게 막히지 않게, 너무 작으면 이게 막힐 수가 있으니까 조금 깊이 해서 구멍을 약간 좀 크게, 녹두만 안 빠지면 되니까 좀 크게, 최대한 많이. 이렇게 해서 구멍을 다 냈습니다. 여기다가 그냥 녹두를, 불린 녹두를, 하루 동안 불린 녹두를 이렇게 붓고 이렇게 씌운 다음, 쏟은 다음에 음, 일회용 물을 적셔가지고 일회용 행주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덮어주겠습니다. 그 햇, 빛을 보면은 이게 파래지니까 빛이 안 보게, 예, 까만 천이나 비닐봉지 아무거나 덮어도 되고, 어둡게 그냥 쟁반 같은 거 덮어놔도 상관은 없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길러볼게요. 숙주 키운 지 하루 됐습니다. 싹이 이렇게 나왔네요. 네, 물을 이런 식으로 줄 겁니다. 숙주 키운 지 이틀째 되는 날입니다. 많이 자랐죠? 숙주가 성장 속도가 빨라요. 콩나물보다. 물은 이런 식으로 하루에 두세 번 주고 있습니다. 많이 자랐죠? 한 이, 삼 일만 자라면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 하루에 두세 번만 물 주면 됩니다. 숙주나물 키운 지 오늘이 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겨울보다 훨씬 더 잘 자라네요.
반찬통에다가 숙주나물 키운 지 오늘이 오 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반찬통에다가 숙주 키운 지 육 일째 되는 날입니다. 하루만 더 키워보겠습니다. 음, 요리를 적당히 컸으니까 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숙주전을 만들어 봤습니다. 먹어보니 정말 맛있네요. 여러분들도 만들어 드세요. 감사합니다.